오늘 아침 에녹 은퇴 발표. 결혼 후 가족에 집중할 것 강정현 아버지의 요청에 은퇴. 배경은 무엇인가? 오늘 아침 연예계에 큰 충격을 안긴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배우이자 가수인 에녹이 공식적으로 은퇴를 발표한 것이다. 많은 팬들과 연예계 관계자들은 그동안 그가 보여준 화려한 무대와 활동을 기억하고 있었기에 그의 갑작스러운 은퇴 선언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에녹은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은퇴 이유에 대해 설명하며 결혼 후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삶에 집중하겠다고 밝혔다. 그의 은퇴 발표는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경력을 끝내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추구하기 위한 결정임을 분명히 했다. 에녹의 은퇴 발표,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겠다. 에녹은 그동안 연예계에서 눈부신 성과를 이루어낸 인물이다. 그는 뛰어난 연기와 음악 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고 히트곡을 발표했다. 그가 갑작스럽게 은퇴를 선언한 이유는 단순히 자신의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결혼 후에는 가정에 집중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겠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결혼 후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최우선으로 두고 더 이상 연예계 활동을 계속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에녹의 은퇴 발표는 많은 팬들에게 충격적이었다. 그동안 그를 사랑하고 응원해온 팬들은 이제 더 이상 무대 위에서 그를 볼 수 없다는 사실에 아쉬움을 표현했지만 동시에 그가 선택한 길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목소리도 많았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지지하며 에녹 오빠의 행복을 기원한다며 그가 앞으로 살아갈 새로운 삶에 대한 응원을 보냈다. 강정현 아버지의 조언, 에녹의 결정에 큰 영향. 에녹의 은퇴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친 인물은 바로 강정현의 아버지였다. 에녹은 강정현과 오랜 친구이자 업계 동료로 서로 깊은 신뢰와 우정을 쌓아온 사이였다. 강정현의 아버지는 에녹에게 결혼 후 가족을 돌보는 삶을 우선시하라는 조언을 했다고 전해진다. 그는 에녹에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다고 강조하며 결혼 후에는 가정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은퇴를 고려해보라고 권유했다고 한다. 에녹은 강정현 아버지의 조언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그것이 자신의 결정을 내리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밝혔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강정현 아버지의 말씀을 정말 존경한다. 그분의 조언 덕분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확신을 가질 수 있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에녹은 그의 결정을 내리기 전 강정현 아버지와 깊은 대화를 나누며 여러 가지 고민을 했다고 밝혔다. 그 결과 그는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가장 중요시하며 은퇴를 결심하게 되었다. 은퇴의 배경, 에녹의 변화된 가치관.
에녹의 은퇴는 단순히 개인적인 결정이 아니라 그가 결혼과 가족을 중시하는 가치관의 변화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내가 결혼 후에는 더 이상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을 계속할 수 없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말했다. 그의 결혼 발표 이후 대중들은 에녹의 삶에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했지만 그의 은퇴 발표는 그 예상보다 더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에녹은 그동안 연예계에서 주어진 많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활동을 이어왔지만 결혼 후에는 자신과 가족의 삶에 집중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그는 결혼 후에도 연예계 활동을 계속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지만 결국 가족과의 시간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로 결심했다. 그의 결정은 연예인이라는 직업에 대한 재조명과 함께 현대사회에서 일과 가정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논의의 계기가 되었다. 팬들의 반응, 이해와 아쉬움의 교차. 에녹의 은퇴 발표 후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나왔다. 일부 팬들은 에녹이 내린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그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기원했다. 에녹 오빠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란다며 그의 선택을 존중하는 메시지를 보냈다. 또한 그의 용기 있는 결정을 응원한다며 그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라는 팬들의 마음이 전해졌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그의 은퇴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다. 그동안 에녹의 무대 위 모습을 좋아하고 응원해왔던 팬들은 이제 더 이상 그를 무대에서 볼 수 없다는 사실에 큰 실망감을 느꼈다. 에녹 오빠의 무대는 항상 기다려졌는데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다니 너무 슬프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팬들은 에녹의 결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그의 새로운 인생을 응원하고 있다. 에녹의 은퇴가 연예계에 미칠 영향. 에녹의 은퇴는 연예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가 내린 결정을 두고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은퇴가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서 연예계 전체에 새로운 트렌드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특히 에녹처럼 가족을 중시하는 삶을 추구하는 연예인들이 늘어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바쁜 일정 속에서 일과 개인적인 삶의 균형을 맞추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지만 에녹의 은퇴는 그런 어려움을 넘어서 가족과의 시간을 더 중요하게 여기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해석된다. 업계 관계자들은 에녹의 은퇴가 가족과 삶의 균형을 중시하는 새로운 트렌드를 반영하는 사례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이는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다.
에녹의 은퇴는 그가 연예계에서의 활동을 멈추고 가족을 우선시하는 삶을 선택한 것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에녹의 은퇴가 주는 교훈과 미래. 에녹의 은퇴는 단순히 그의 연예계 활동을 중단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이번 은퇴는 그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가 선택한 삶의 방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에녹은 단순히 연예계에서의 화려한 경력을 쌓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복과 가족을 위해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그의 은퇴 발표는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안겨주었다. 바로 가족이라는 가치와 개인적인 행복을 우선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다. 연예계에서의 활동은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 대중에게 큰 영향을 미쳤지만 결국 연예인도 하나의 인간이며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다는 점을 에녹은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팬들은 에녹의 결정을 깊이 이해하며 그가 선택한 새로운 삶의 방향을 응원하고 있다. 또한 많은 팬들은 그의 은퇴가 단순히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점에서 희망을 가지고 있다. 에녹이 언젠가 다시 무대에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는 팬들도 많다. 결론, 에녹의 새로운 삶을 응원하며. 에녹의 은퇴는 그의 연예인으로서의 경로를 마무리 짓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가치인 가족과 개인적인 행복을 위해 새로운 삶을 선택한 전환점으로 볼 수 있다. 팬들은 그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앞으로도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에녹의 선택은 그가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을 넘어서 인간으로서의 진정성과 삶에 대한 깊은 고민을 보여준 사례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에녹의 은퇴 발표는 그가 살아온 삶의 중요한 이정표를 세운 것이다. 팬들은 그가 결혼과 가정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을 축복하며 그가 더 큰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다. 에녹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계의 스타 한 명의 이야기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삶의 교훈을 던져주었으며 앞으로도 그가 걸어갈 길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응원할 것이다.